아, 물색이, 야, 이 앞에는 살아있거든요 지금.
이거 완전히 살아있는데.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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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챌게요. 왔어, 왔어! 야쏘! 야쏘! 우와! 채색이요, 기가 막혀요. 와, 완전 황금에 누리끼리 해가지고 사이즈는 한 34, 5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팔도삿갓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죠. 지금 현재 기온이 영상 14도입니다. 제가 찾은 곳은요, 아마 낯이 익으실 거예요. 제가 작년에 와서 재밌게 낚시를 한 곳이었고, 제가 산란철이 되면 1순위로 올라고 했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르죠. 2월 지금 이제 중순을 향해 가고 있지만 아직 이릅니다. 와서 보니까 물색도 좀 맑고요. 탐사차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 짐을 모두 옮겼고요. 자리 세팅을 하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view는 너무 좋습니다. View는. 이런 view에서 고기 안 나오면 또 힐링하는 거죠. 완전 힐링. 수심이 아마 1m 한 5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작년보다는 수위가 좀 올라왔으니까 한 메다 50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수심을 보니까요, 제가 제 키가 2m가 좀 안 되거든요. <laughs> 한 2m 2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수심은. 일단은 다 던져 봐야겠지만, 낚싯대는 총 10대를 편성을 했고요. 짧은 데는 30대부터 긴 데는 46대까지 이렇게 편성을 했고요. 짧은 데 같은 경우는 수심이 메다 70, 40대 이상부터는 2m 한 2, 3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미끼는 옥수수랑 글루텐을 사용해서 알짜리를 보는 붕어들을 한번 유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이제 마지막 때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제 바람이 좀 자고 있거든요. 던지질 못했어요. 저기 앞에 벌써 원줄 두 번 터져가지고 나무에 걸려가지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 힘들었습니다.
야, 집어는 많이 됐겠는데. <laughs> 제가 작년에 왔을 때는 이렇게 좀 해가 지면서부터 입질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그런 걸 못 느껴보죠. <laughs> 저희 현지인 구독자님께서 저를 알아봐 주시고 또 왔냐고, 근데 너무 일찍 왔다고. <laughs> 저도 알거든요, 일찍 온 거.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어서 그래도 영상은 올리겠습니다. 꽝 치더라도 즐기면서 낚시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2시고요. 1차전 보고입니다. 제가 초저녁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한번 지켜봤는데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이게 현실로 다가오니까 씁쓸합니다. <laughs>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또 2차전은 준비해봐야죠. 물색이 너무 맑아요. 아직은 너무 맑고, 작년에 여기서 촬영을 할 때도 이쪽 포인트는 꼭 다시 한번 온다고 했었잖아요. 탐사차 한번 와봤고요. 여기는 산란에 정말 최적화가 돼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기대감 때문에 또 왔지만 제가 이쪽 저수지는요, 철수하고 돌아가더라도 산란철에 분명히 들어올 겁니다. 제가 꽝 칠 거 알면서도 이쪽으로 온 이유가 저는 이 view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이 view가 너무 보고 싶었고, 붕어를 만나면 좋겠지만 안 봐도요, 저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제가 낚시를 하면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드리고 제 만족이죠. 같이 만족했으면 좋겠지만 그러려면 붕어를 잡아야 되는데 탐사차 왔기 때문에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2차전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날이 너무 좋아요. 따뜻하고. 현재 시간은 8시입니다. 네, 케미도 바꿨고 전체적으로 미끼를 한번 갈아줬고요. 한 10시까지 오전 낚시 한번 진행해 보고요. 밤 낚시 준비 잘해서 또 열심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색이, 야, 이 앞에는 살아 있거든요, 지금.
이거 완전 살아있는데.
낚시는 한번 해봐야죠. 오전 낚시 진행해보고 쉬었다가 밤 낚시 준비 또 잘해서 밤에 찾아뵙겠습니다.
전화기만 가지고 다니면서 사진
아니, 저기 보면은 선배님 카메라가 잘 받아요. 두 분 다. <laughs> 동영상이에요. <laughs>
제일 싫어하지?
싫어하시니까 그래.
그래서 계곡지 가야 되는 거죠.
아이, 모기나도 우리 되게 싫어해, 나 아주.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현재 시간은 9시고요. 철수를 어느 정도 마쳤습니다. 어제 저녁까지 이제 새벽까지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정말 요만큼의 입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새벽 3시쯤 돼서 잠을 자고요. 오전에 나와서 확인 좀 해보니까 역시 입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이른 것 같고요. 제가 탐사차 낚시를 이틀을 진행해 봤는데 단 한 번의 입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제가 산란철에 다시 한번 찾을 예정이고요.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는데 빨리 철수해서 또 재정비를 하고 좋은 곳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팔도삿갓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Two hearts running wild.